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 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에 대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 터치.
예, 저는 서울 성북구 안암동에 사는 이종각입니다. 예, 우연찮게 미라클 터치를 알게 돼가지고 오게 된 동기는 참 우연찮게 춘천을 갔다 오다가 전철에서 우리 이 전임자이신 송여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본 적 참 미라클 터치의 위력을 말씀하시는데, 예, 뭐 한편으로 말해서는 거짓말 같기도 하고 또 진짜 같기도 해서 의심은 들었지만은 이 체험실이 어딘지 몰라서 물었더니 강남에 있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를 오게 됐습니다. 그분의 말씀인즉 뭐 참 한국 사람이지만 독일에 가서 있으신 분인데 이걸 물건이 좋아서 구입을 하려고 우정 서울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 더 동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뭐 물건을 살라고 하니까는 미국에서 물건을 구입한다는 거가 좀 어려워서 한국에 와서 체험도 하고 물건을 사러 왔다고 하면서 한 달 동안 체험을 한 결과 참 몸이 상태가 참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 그 말씀에 독려가 돼서 제가 오게 됐는데, 저는 뭐 뚜렷이 어디 나쁜 병세는 없습니다. 뭐 불치병이라든가 난치병이라든가 이런 건 없는데, 단 한 가지가 뭐 나이가 먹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병세가 많아요. 전립선, 뭐 갑상선, 뭐 혈압, 뭐 고지혈증 등등의 병이 많아서 뭐 병을 한번 뭐 고치겠다는 마음에서 한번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여기 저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항상 차고 있는 것이 이 발목에, 이 보여줘도 되죠? 이 발목에, 예, 발목 이 뭡니까?
발목형 미라클 터치.
발목형 하고 이 노고단, 이거는 이 항문에 이렇게 넣는 건데 이거를 제가 항상 지니고 다닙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뭐 참 수시로 집에 있을 때 이런 기구를 가지고 항상 저기 대주고 눌러주고 뭐 해서 좋아진 것 같습니다. 또 이 남자들한테는 이 노고단 이거가 항문을 통해서 뭐 제일 나쁜 균이 많다고 하는데 이 독소를 이게 빼주고 하는데 아마 큰 치료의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전립선은 전립선 염이 있어서 한 몇 년간을 약을 먹었습니다. 그 남자들의 그 전립선은 뭐 저기 결과가 어떠냐면 전립선 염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소변을 밤이면 한 대여섯 번 가게 돼요. 이렇게 잠 뭐 한 30분, 1시간 뭐 이렇게 마다 이렇게 소변을 가서 참지를 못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전립선 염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 병이 있어서 한 몇 년 동안을 약을 먹었습니다. 그 약을 먹으면은 하룻밤에 한 번, 아니면 안 갈 때도 있고 또 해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약으로 지탱을 해오다가 이 미라클 터치를 알고 나서 이걸 이 기구를 사가지고 이걸 항문에 넣고 또 이 발 같은 것도 발목도 차고 항상 다녔고, 또 집에서도 이런 체온 거 가지고 뭐 배 같은데 또 이렇게 사타구니 이 옆에다가 이렇게 항상 놓고 잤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한 4개월이 지나니까 좀 소변을 좀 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약을 제가 스스로 끊었습니다. 또 여기 저 뭐 끊고 끊었는데도 끊었는데 약을 먹은 것 같이 하루에 한 번 아니면 안 갈 때도 있고, 그래서 이 확실히 좀 효과가 있구나 하고선 전혀 지금 약을 안 먹고 있습니다.
또 제 스스로 그 믿음을 가지고 참 이 뼈 치료라는 것이 참 교수님의 그 여기 저 비디오도 많이 나옵니다만은 그것이 다 공감되게 느껴집니다. 저도 확실히 좋다는 거를 느끼고 또 뭐든지 이 병이라는 거 긍정적으로 받아줘야 되겠죠. 예, 그렇지 않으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은 날 것도 안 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저로서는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살고 있는 송영애입니다. 제가 73년도 11월에 파독간호사로 파독되어서 독일에서 살고 있고요. 40년을 넘게 살고 있었네요. 제 나이는 지금 한국 나이로 63이고요. 힘들게 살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하여튼 미라클을 만나게 되어가지고 얼마나 행복한지 요즘은 진짜 사는 게 사는 것 같고 하여튼 행복한 삶을 이제 꿈꾸면서 살게 되어서 희망찬 미래를 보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데, 성장하면서 제가 기억할 수 있는 나이 때서부터 저는요, 손발이 엄청 차갑고 이 뼈가 시려가지고 맨날 엄마 나는 뼈가 시려 뼈가 시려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름에는 그런 대로 사는데 가을쯤 돼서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봄 될 때까지 하여튼 학교만 갔다 오면 우리 엄마가 이불 이렇게 들쳐주고 아랫목에 누우라 그래가지고 거기다 손 집어넣고 그러고 살았는데, 하여튼 가을만 되면은 뼈가 시려가지고 막 달달달달하고 춥고 밤에 잘라 그러면은 잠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랫목에 그렇게 지지면서 이제 조금씩 냉기가 없어지면 이제 그때서 잠들고 그런 기억이 나요. 하여튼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누구하고 뭐 악수를 한다든가 이렇게 손을 만져보면 왜 이렇게 손이 차냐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손이 참 따뜻한데 제 손은 하여튼 다른 사람들이 만지면 이러면서 차다고 그럴 정도로 제 몸이 찼거든요. 이제 그게 제 생각에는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제가 주사 맞은 게 분명히 항생제를 맞았던 것 같고, 그 항생제로 인해서 이제 제 몸에 있는 백혈구 그 시체들이 다 여과가 돼서 나오지 못하고 실핏줄에 이렇게 막혔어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아팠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하여튼 아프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빨빨대고 일하고 그랬는데, 그게 한 결혼해가지고 아이들 둘 낳고 나면서부터 완전히 제가 가지고 태어나면서 가진 그 체력이 완전히 이제 소진되어 가지고 이제 완전히 송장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아주 기력이 하나도 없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카우치에 이렇게 누워 있으면 땅 속에서 무슨 힘인가 저를 막 잡아당겨가지고 제가 땅 속으로 막 끌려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사한테 가가지고 이 얘기를 하면 독일에서 의사들이 뭐 피검사하고 뭐 검사 뭐 할 거 다 하고 그러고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는 의사가 뭐 도와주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뭐 비타민제 뭐 이런 거 이제 영양제 같은 거 먹으라고 처방해줘서 이제 그거 먹고, 그래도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급한 거는 이게 쥐가 나가지고 이게 막 뻣뻣해져가지고 아프고, 가위질을 못하는 게 가위를 뭐를 오르려고 가위를 여기를 들어서 한 번을 이렇게 하면 이 손가락은 이쪽으로 가고 이 손가락은 이쪽으로 가고 막 아파가지고 막 주물러서 이걸 피면은 이제 괜찮아요. 그래서 가위질을 그거 하던 거 마저 하려고 들으면 다시 뻣뻣해져가지고 가위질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동생한테서 카톡이 온 거예요. 언니, 서성호교수 유튜브에 들어가서 치면은 그분이 하는 강의가 나오니까 그것 좀 봐봐. 그래. 그렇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받자마자 서성호교수 치고 했더니 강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기 시작하는데 정말로 그걸 보면서 처음에 하나 보면서 제가 그 강의에 막 빨려 들어가는 듯이, 왜 사람이 그렇잖아요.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붙드는 그런 심정으로 그걸 보면서 강의 하나를 보면서 제 마음에는 뭐가 있냐면, 와, 이제 내 살에다가 바늘 꽂고 그러면서 그 피를 안 뽑아도 되는구나. 그러고도 내가 살 수 있는 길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너무 기쁜 마음에 그냥 하나 끝나면 또 보고 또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총론이 1하고 2가 있더라고요. 2는 짧게 있는데, 그리고 총론 2도 1하고 2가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3, 4부터는 하나씩 돼가지고 20강의까지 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각론을 또 1부터 차례로 20까지 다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각 병마다 뭐 당뇨병, 뭐 관절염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는 거 그거 다 보고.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도 이제 궁금한 거예요. 이걸 해가지고 진짜 낫나? 그러니까 그걸 보는 중간중간에 이제 체험 사례를 이제 이분 것도 보고 저분 것도 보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나 이거 사야 되는데 그 생각이 이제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체험장에서 이제 10번 무료 체험을 받고, 그리고 제가 산 거 계속 쓴 거 그걸 이제 가지고 독일을 가져갔잖아요. 가가지고는 제 생각으로는 내가 환자다. 병원에 입원해 있어도 꼼짝도 못하니까 이거를 진짜 24시간 내가 가지고 놀자, 그런 마음으로 깔판, 낮에도 시간만 남으면 깔판 깔고 있고, 잠잘 때는 물론 깔고 잤고, 그리고 산만 가지고도 제가 앉아서 테레비 볼 적에 남편이랑 같이 테레비 보면서 계속 하고, 그리고 한국에 오면은 제가 파스를 이만침을 사가지고 가서 파스도 붙이고 그러고 살던 사람이, 제가 하여튼 작년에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무릎이 완전히 다 낫다고는 못해요. 이 관절염도. 근데 이게 아파가지고 약을 먹어야 된다든가 파스를 붙여야 된다든가 그거 안 하고 살았어요, 제가. 그리고 제가 아픈 게 그거가 제일 급해가지고 사실은 여기를 와서 이 무릎하고 이 손가락 관절염 아프고 쥐나는 것 때문에 그랬는데, 쥐나는 것도 차츰차츰 없어지고 쥐가 가끔씩 나기는 나는데 옛날처럼 그렇게 나지 않고, 그러면서 이제 이걸 깔판을 깔고 자고 열심히 쓰니까 나도 모르게 귀도 제가 남편이랑 같이 테레비를 보면 제가 안 들려가지고 이렇게 자꾸 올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남편이 보는 데서 더 올리지도 않고도 그게 다 들리고, 그러면서 제가 이 귀 가는 귀 먹은 게 좀 나아지고요. 그리고 제가 독일에 40년 전에 갔을 때부터 처음엔 감기인 줄 알고 감기약 먹던 게 그게 알레르기 검사를 했더니 알레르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러지를 40년 동안을 알러지를 앓는데 올 1월 달에 벌써 꽃이 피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알러지를 시작하고 막 난리를 지겨야 되는데, 제가 여기 한국 와가지고도 꽃이 엄청 피고 그러는데 여태까지 알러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오기 전에 독일에서 2번 안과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제가 녹내장에 있어가지고 검사를 갔는데 제가 이제 이거 미라클 터치를 하고 이제 첫 번째 가서 검사를 했는데 오른쪽은 거의 정상이고 왼쪽은 조금 높은 편이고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검사 받고 왔고 여기 오기 2주 전에 두 번째 검사를 갔는데 양쪽 다 정상이라는 거예요. 정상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안압이. 그리고 안경을 안 쓰면 안 보이는데 뭐 급해가지고 뭐 읽을 거 있어서 이렇게 들고 읽으면 어느 때는 읽어져요. 아주 조그만 건 안 읽어지만 그냥 보통 글씨는 읽어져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많이 했더니요, 독이 많이 빠져나오고 그러면서 이렇게 검정머리도 나오고 귀 이게 잘 안 들리던 게 막 아주 상태가 지금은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옛날보다는 한 50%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녹내장 좋아지고 있고 비염은 완전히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무료 체험 받으면서 제가 잇몸 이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잇몸도 좋아지니까 열심히 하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얼굴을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잇몸 하느냐고 여기도 열심히 하고 여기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피 나오는 것도 없어지고 아프던 것도 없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미라클 터치가 이렇게 명현현상이 나면서도 점점 점점 좋아지는구나 이거를 확신을 하면서 와서 지금 제가 5주 치료받았는데 지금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큐리라고 해요. <laughs> 제가 미라클 터치를 알게 된 거는 굉장히 상을 당하고 또 응급실에 실려다닐 만큼 뇌경색 증상과 또 저혈압 증상도 있고 알러지 있고 평생 건강하지 않아서 한 30년 가까이를 다른 사람들 손에 이제 힘을 빌어서 경락, 카이로프락틱 또 뭐 여러 가지 대체의학 하는 중에 체험 사례가 간증 같다고 교회에서 그렇게 어떤 여자 목사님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그냥 저는 워낙 평생을 아프고 살았기 때문에 처음 이렇게 체험을 한번 하자마자 뼛속까지 시원한 걸 느꼈어요. 늘 이렇게 통증에 시달렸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제가 중년의 나이에 척추측만증이 모든 곳이 왔다고 그 후유증으로 뭐 부정교합, 그다음에 그래서 <laughs> 너무 여러 가지 안 아픈 데가 없었던 거죠. 고관절, 그다음에 목, 뭐 디스크, 뭐 하여튼 여러, 근데 뭐 알러지 증상, 근데 건강한 거는 이제 포기하고 살았었는데 이제 그 미라클 하면서 그 뼛속까지 시원함을 느꼈어요. 그래서 발찌 같은 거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구입하게 됐는데 정말 아침에는 저혈압 때문에 한 11시, 12시 정오 될 때까지 그러니까 거의 비몽사몽간에 일어나지도 못하고 비 오는 날 같은 데는 아예 이제 외출 잘 못하고 늘 누워서 많이 살고 그랬었는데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그랬는데 이제 구역질 나고 그래서 이제 뇌경색 증상으로 응급실을 실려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이거 하면서 특히 발찌 하면서는 저혈압 증상이 아예 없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기운이 좋아져가지고 차라리 무리를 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요. 그래서 일상이 정말, 그리고 너무 풍성해졌고, 그리고 감정적인 거, 그 다음에 정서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어떤 생각에 대한 이성적인 것이 여러 가지가 다 이렇게 클리닉 된다는 그런 걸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데 <laughs> 저는 그랬어요. 뭐 눈물 날 때도 있었고, 하여튼 그러는 중에 저희 온 가족이 아이들, 뭐 친정 엄마나 아버지들, 뭐 남편에서 다 병쟁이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환자가 많아요. 당뇨병부터 합병증, 진짜 눈이 잘 밤 운전할 수 없을 만큼 20년 가까이 앓고 그랬는데, 어떻게든 이제 또 저를 닮아서 부정교합이 심하고 척추가 틀어진 큰아이도 있고, 그래서 하나하나 구입하게 됐는데요. 정말 큰아이는 군대 가기 전에 그 치과에서도 안 되고 정형외과에서도 안 되고 대체의학 하는 데서도 안 됐었던 게 정말 이 미라클 터치 와서 관리사님이 관리해 주시는 거 한 몇 번에 그 치과에서도 몇 천만 원 들여서 했던 그런 기구보다도 더 확실하고, 그리고 그 사춘기 아이들은 외모가 너무 중요한데 비대칭이 너무 심했었어요, 얼굴이. 저도 그랬죠. 얼굴도 작아지고 진짜 너무 예뻐져서 되게 멋진 모습으로 머리를 빡빡 깎고 삭발을 해도 괜찮은 모습으로 군대 가서 너무 기뻤고요. 그러는 중에 강아지가 저희 집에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키우게 됐는데요. 강아지가 분양을 받자마자 열흘 만에 보니까 파보장염이라는 전염병으로 치사율 뭐 80% 이렇게 심한 그런 전염병 걸려서, 근데 그 아이가 두 달이 안 됐기 때문에 골디큐리가 거의 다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입원을 시켰는데 더 나빠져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안락사를 시키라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진짜 그때 생각하면 <laughs> 아유, 눈물 나와라. 하여튼 그때 생각하면 강아지인데도 하얀 자만 보이고 점점 계속 꺼져가는 그런 생명의 그런 기운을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방법이 없어서 밤새워서 이제 항공모함 엎드려서 재우고 계속해서 뭐 등판으로 등 밀어주고, 그리고 재울 때마다 머리판 위에서 재우고, 항공모함 뭐 그다음에 노고단 그런 거 다 빨아먹고 혀로 핥아먹게 하고 계속 그랬어요. 근데 왜냐하면 파부장염은 계속 모든 걸 토하고 모든 걸 설사하기 때문에 보니까 나중에 거의 굶어서 그러니까 죽더라고요. 근데 그걸로 기운이 이렇게 좋아졌는지 그거 하고 그날 밤은 영양제 하나를 먹였는데 이제 죽더라도 집에 가서 저희가 죽는 거 보겠다고 안락사 시켜서 보지 말라고 가슴 아픈데, 그래서 그날 밤 와서 1시간 반 간격으로 이제 그렇게 밤을 꼴딱 새워서 했는데 살아나서, 네, 미라클 터치 가지고 그렇게 계속 했어요. 근데 이제 살아나서 지금 그때 480g이었는데 지금은 1kg가 넘어서 동물병원 선생님이 너무 신기하시고 이렇게 가면 맨날 뽀뽀해 주세요. 살아났다고. 네, 지금 근데 지금 너무 이렇게 힘이 너무 좋아져서 키우기가 되게 진짜, 근데 그때는 생명의 귀중함을 강아지까지 생각을 못 했었는데 이렇게 살아난 거 보면 너무 신기해서 아, 이 멍멍이들도 뼛속까지 시원해졌나 보다 <laughs> 저처럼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지금도 뭐 이렇게 이가 간지러울 때 자기 전에 칭얼거리면 노고단이나 굳세게 그거 항상 이렇게 입에다가 핥게 하고 깨물게 하고 양쪽으로, 그리고 가슴에다 대주고요. 등도 이렇게 쓸어주고 계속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새 동물병원 안 가요. <laughs> 그래서 많이 절약하게 됐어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동물 안 아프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저뿐이 아니라 저희 온 가족도 남편도 아이도 그렇게 도움받았고, 그 당뇨 남편이 말이 안 돼서 거의 치매 환자 같았던 수준으로 대화가 안 되던 사람이 저보다 더 열심히 자기 본인이 예약해가지고 주 2회씩 이렇게 다니고 저보고는 체험방까지 내라고 <laughs> 그렇게 기가 막히게 그런, 그래서 지금 그렇게까지 얘기가 나와서 정말 미라클 터치 때문에 저는 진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진짜 의심 많던 저희 애들도 외모가 우상인데 요새 뭐 7등신 8등신 하면서 계속 싱글 하나씩 다, 제가 할 게 없어요. 하나씩 다 가져가서 <laughs> 하도 문질러대서 눈 좋아지고, 그래서 진짜 안경이 이렇게 안경 그 디옵터가 내려가서 눈 좋아져서 안경 렌즈를 바꿨어요. 작은 애는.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뭐 제가 얼마나 감사하는지는 저는 정말 글씨는 개판이지만 일지를 너무나 <laughs> 네, 정말 일지를 일기 쓰듯이 솔직하게 모자란 만큼 솔직하게 썼기 때문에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걔 이름이 뭐예요?
얘 이름이요? 골디예요. 골디. 얘가 진짜 480g이었을 때 죽을 뻔했던 애예요. 근데 지금 이제 그 병에서 4개월.
이거 몇 개월 된 거예요, 지금?
예.
아, 아니, 극성을 있는 대로 떠네.
예, 그래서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예, 저는 시카고에 사는 54세 주부인데요.
네.
늘 허리가 아파가지고 일어날 때 몸이 천근만근 매우 무거웠어요. 근데 어느 날 시애틀에서 오신 원장님께서 특이한 어떤 그 비법, 말하자면 뼈에 대한 혁명에 대한 그 강의가 있다고 그래서 친구 집에 방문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demonstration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날 집에를 못 가고 그 친구 집에서 자게 됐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늘 무거워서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좀 힘들었던 내가 아침에 그 demonstration 한 후에 그냥 체험을 한 이후에 쉽게 일어났어요.
체험을 한 후에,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정말 그럴까 비디오 영상도 보고 책도 읽어보고 했었는데 직접 제가 체험을 해보고 나니까 이게 참 좋은 발명품이고 우리 인체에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들면은 좀 쇠퇴하는 인체에 혁명적인 제품이 아닌가 생각해요.
강의를 한 의사인데 제가 당뇨병이 심해가지고 지금은 복막 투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 중앙일보에도 대문짝만하게 크게 났는데 제가 발목이 아파가지고 밤이면 발이 아파서 잠을 못 자고 뜬 눈으로 다 밤을 새웠는데 제가 요 금팔찌를 이틀 동안 찼는데 금발찌, 예,
금 발찌. 응. 응. 응.
금발찌를 이틀 동안 차고 있었는데 어젯밤에는 정말로 잠을 편하게 잘 잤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제 소원이 정말 발이 편해서 잠을 잘 잘 수만 있으면은 더 이상 소원이 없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어저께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어제는 잠을 아주 편안하게 잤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동안 걷는 워킹 운동을 하고 오늘 출근을 했는데 제가 느끼는 것은 한 번에는 안 좋아지겠지만 시간이 가면서 차츰차츰 호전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여기 이 방 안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여러분들, 믿음이 바로 병을 고치는 겁니다.
예.
믿고 하시면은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오실 걸로다가 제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체험담을 말씀드렸습니다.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이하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 터치.